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예. 여러분, 제가 2020 그 전국 국립공원 명산 탐방 및 비박 투어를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 이제 내일 가는데요. 이제 장비를 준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작년하고 달리 그 명산 탐방까지 이렇게 좀 일정을 잡다 보니까 이거 뭐 꽤 장비가 많이 필요하고요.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애초에는 한 20일 정도면 되겠지 해서 작년처럼 20일 예정을 했다가 대한민국 그 국립공원 명산들을 다 둘러보려니까 정확하게 한 30일 걸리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한 소백산은 지난 겨울, 아마 겨울에 한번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그건 제하고 나머지 국립공원들을 다 이렇게 둘러보려니까 정확하게 28일이 걸립니다. 이틀에 한 번씩 명산을 찍는 걸로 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비들이 많아서 준비가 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준비가 다 끝났는데 오늘 그 준비 상황을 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한번 보시죠. 자, 아이고. <laughs> 이게 다 제가 지금 가지고 가야 될 짐입니다. 뭐 이삿짐 못지않죠. 예. 하나하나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저쪽에 모기장 텐트가 있죠. 이 코베아 모기장 텐트. 이게 제일 유용합니다. 비박할 때는. 이거 없으면 못 잡니다. 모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매트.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laughs> 이게 장비가 이제 경험이 있어서 뭐가 어디에 들었는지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모기 퇴치기, 뭐 모기향, 모기 뿌리는 거. 아이고, 이 모기 때문에요. 제가 이번에 모기약 각양각색으로 다 준비했습니다. 멸균수도 있고요. 텐트 부수 장비, 망치, 팩, 줄, 뭐, 예, 그리고 키친타올, 휴지, 크리넥스. 한번 열어볼까요? 예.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이라고 보면 이제 텐트, 예. 쉘터 텐트, 그라운드 시트, 뭐 여름용 텐트, 또 블랙 다이아몬드, 겨울용이죠. 이건 혹시나 이제 출걸 대비해서 이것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OR 비박색 혹시나 뭐 쓸 수도 있어서 일단 챙겼고요. 폴대, 뭐 침낭, 담요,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뭐 <laughs> 예, 이렇게 꽉꽉 찼고요. 자, 그 다음에 침낭이 있죠. 침낭이 2개 챙겼고요. 그 밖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예, 매트 3개, 예, 이게 에어매트도 있고요. 예, 그리고 담요 얇은 거, 예, 그것도 챙겼고, 카 모기장, 예, 카박을 대비해서 또 카 모기장이 있습니다. 그걸 챙겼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예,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비박 캠핑 의자 2개 챙겼고요. 타프 2개, 해먹 2개, 에어백에 대자 2개, 소자 하나, 좌방의자, 모기장 대, 다운 자켓, 판초, <laughs> 이렇게 챙겼습니다. 여기도 빡빡하게 들어가 있죠. 예. 자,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식량 중요하죠. <laughs> 식량이 뭐를 가져갈까 궁금하셨죠? 햇반하고요, 라면, 누룽지, 예, 요 세 가지가 메인 식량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 이 누룽지가 아침에 먹으면 좋더라고요. 라면 챙기고 밑에 이제 햇반 2박스 챙겼습니다. 예. 다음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박스에는 의류가 있습니다. 예, 재킷, 바람막이, 긴팔 셔츠, 반팔 셔츠, 뭐 바지, 반바지, 양말, 내의 뭐 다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laughs> 이게 또 어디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몰라서 이렇게 봉지에다가 글씨까지 써가지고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자, 요건 이제 바지입니다. 바지만 별도로 다 안 들어가 가지고 챙겼고요. 자, 요게 이제 테이블인데요. 식탁 테이블로 쓰려고 제가 <laughs> 일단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버너, 가스, 뭐 프라이팬, 코펠, 식판, 뭐 이런 수저, 젓가락 뭐 이런 거 들어갔는데 한번 볼까요? 어이쿠, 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제 밥 먹을 때, 예, 이게 필요하죠. 예, 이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요게 이제 야전 침대입니다. 예, 이게 야전 침대고요. 예, 작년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테이블이고요. 요게 이제, 예, 작년에 안 가져가서 까먹고 안 가져가서 아주 불편했던 이게 의자입니다. 그 편안한 안락의자인데, 요게 있어야 편합니다, 제가. 예. 자, 그렇게 해서 요 장비를 이렇게 챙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산행을 위해서, 이거 소개 안 드렸구나. 예. 자, 요 박스는 뭐가 있냐면 제 이제 촬영 장비 뭐 이런 거 들어 있습니다. 예. 뭐 여기에 이제 조명도 있고요. 예. 각종 뭐 배터리 뭐 이런 거 다 들어 있고요.
여기는 별도로 또 이제 뭐 잡스러운 거 이런 것들 좀 들어있고, 요 앞에 있는 게 물입니다. 물. <laughs> 이게 봉지 하나당 10리터짜리거든요. 예, 10리터짜리 두 개. 예, 이렇게 좀 채웠고요. 요게 이제 <laughs> 이게 옛날부터 사실 갖고 있었던 건데 작년에도 이걸 안 가져갔었어요. 무거워가지고 아유 뭘 이걸 쓰나 싶어서 안 가져갔는데 이게 있으면 편리할 것 같아서 이번에 썼습니다. 이것도 차에 가면서 주전부리 하려고 <laughs> 이런 거 준비했고요. 자, 이외에 있는 게 이제 아직 그 냉장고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지는 않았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뭐 반찬도 들어갈 거고요. 음료도 들어갈 거고 얼음 좀 채워서 그렇게 가져갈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산행을 위해서 배낭 두 개를 챙겼습니다. 예. 여기 이제 우리 각 국립공원 명산을 오를 때 쓸 배낭입니다. 예, 어떻습니까? 아이고, 이렇게 작년보다도 지금 날짜가 더 많다 보니까, 작년에 20일 했잖아요. 많다 보니까 챙겨야 될 장비, 옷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한 2, 3일 걸린 것 같아요. 이 장비를 챙기느라고 아주 혼났습니다. 나는 작년 생각하고 뭐 그냥 하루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자, 이걸 싣고 내일 출발합니다. 그래서 일단 설악산부터 가거든요. 설악산을 향해서 갑니다. 그래서 그 한계령에서 내일 가서 자고 새벽부터 움직일 겁니다. 모레 그 금요일 날 비 예보가 있더라고요. 오후에. 그래서 오전에 일찍 갔다가 한계령에서 Daecheongbong 찍고 오색으로 내려올지 다시 원점 회귀를 할지는 아직 결정을 안 했습니다. 예, 이제 가서 현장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저한테 용기를 주십시오. 이게 이 여정이 만만한 여정이 아닙니다. 정말 그 뭐 산에 가는 것도 가는 거지만 뭐 산이 늘 다니는 데니까 뭐 갈 수 있겠지만, 가서 한 대잠 잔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것도 뭐 며칠은 잘 수 있겠지만, 이렇게 28일간 동안을 잔다는 거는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우리 구독자분들 보고 이게 한번 용기 있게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